할게. 응. 긴장해. 리더미 넘치는 예지 언니, 몰이 몰이당하는 예지 언니.
몰이
둘 다 골라. 둘 다 골라.
그니까 어떻게 골라? 어떻게 골라?
뭐가 더
그니까 어떤 음? 근데 나 사실 전자의 모습을 많이 보지 못했어. 뿔뿔뿔뿔 많이 얘기했습니다.
우리 되게 화사하게 나온다
시작해서 아 진짜 학교만 가면 힘이 빡빡 빠져요. <laughs> 쫙쫙.
언니, 언니 아닌데요?
진짜 저 월요일만 되면 그렇게 힘들더라고요.
학교 친구들이 보고 있으면 서운하다. 맞아. 맞아.
왜 학교가 힘들다.
아, 학교 친구들 덕분에
우리 삼 학년 오 반.
어, 우리도 하자.
우리 일 학년, 일 학년 오 반.
하트, 하트 포즈 주세요.
하트 포즈. 포즈.
어? 너 노렸지?
얘네
저는 비밀 클럽이라고 해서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이런 클럽인지는 정말 몰랐어요.
좋은 거예요? 안 좋은 거예요?
거예요? 안 좋은 거예요?
좋은 의미.
아, 좋은 의미. 그쵸. 그러면은 궁금하니까 예지 씨부터 우리 물건을 이제 엄...
아, 유나 몇 살이었더라?
유나 몇 살?
진짜 몰랐어.
이끼를 던져본 것이고 그것을 확 물어본 것이고.
아니야, 내가 봤을 땐 이 분위기는 너네가 만든 거야.
방학 얘기를 하는 중이니까 왜 방학이 시작할 때는 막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우리처럼 계획도 세우지만 항상 그 계획을 못 지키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.
그치.
그래서 우리 멤버들이 만약에 또 계획을 세운다면 가장 못 지켰을 것 같은 멤버 누구인가요?
저희가 또 방송 전에 뽑아놨죠.
왜 저를 쳐다보시는 거죠?
우리 그러면 그렇게 하자. 잘 지킬 것 같은 멤버와 가장 못 지킬 것 같은 사람을 한번, 잘 지켰을 것 같은 사람 한번 투표를 해보자. 하나, 둘, 셋. 어, 지금 예지 본인 하신 거예요?
와, 그러면
근데 나 아니, 아니 근데 근데 약간 그러면
그러면 한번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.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?
근데 나는 나를 가리키면서 못 지킬 것 같은 멤버 왔을 때 난 아니고 약간 이런 생각은 했어. 왜냐면은
그렇군. 난 너를 생각했는데.
그러면 우리 한번 못 지킬 것 같은 멤버 골라볼까요? 하나, 둘, 셋.
아니.
둘, 셋.
아니.
나는 Ryujin이.
나는 난 언니. 난 리아.
나는 리아 언니. 근데요, 저는 왜냐면 이게 못 지키는 게 안 좋은 게 아니잖아요. 왜냐면 예지야.
입꼬리 안 올리, 안 올리고 윙크 해봐요. 이게 돼요? 제가 봤을 땐 윙크는 제 리아보단 잘하는 것 같습니다. 갑자기 리아는 왜 같이 같이 죽자 우리. <laughs> 같이 그러자. 리아, 리아는
채령아 고백.